안녕하세요. 대박차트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내용이죠. 자, AVWAP, Anchored VWAP. 자, Anchored VWAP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겠습니다. 자, 앵커라는 말은 dot이죠. Dot. 기준이 되는 dot이죠. 우리가 바다에서 닷을 내리죠. 딱 기준점을 세우는 겁니다. 자, 기준점을 세우는 VWAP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의미 있는 사건. 의미 있는 사건은 뭐 여러 개가 있겠죠. 뭐 중요 뉴스가 발표되든지, 그러면 거래량이 많이 터지든지, 이렇게 의미 있는 사건 이후에 평균 단가를 알려줍니다. VWAP, 세력의 평균 단가를. 이제 지지와 저항을 알 수 있겠죠. 기준점, 앵커죠. 기준점이 특정 날짜와 시간을 나타냅니다. 특정 날짜와 시간. 그 이후를 이제 단가를, 평균 단가를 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중요 뉴스가 발표되든지, 안 그러면 최고 거래량이 터지든지. 자, 일반 VWAP이 매일 리셋되는 단기 평균선이라면 AVWAP은 중요한 날에 스톱워치를 눌러서 그 이후에 평균값을 계속 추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지지와 저항을 더 잘 알 수 있겠죠. 자, 요게 한번 차트를 한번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키움에서는 수식이 구현이 안 됩니다. 프로그램에서 이 특정 시점을 이렇게 하는 수식은 구현이 안 돼 가지고 오늘은 예스트레이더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입니다. 종목이고, 특정 시점 앵커를 어디에 두느냐, 기준점을 여기가 거래량이 최대로 터졌죠. 거래량이 거래량이 최고 많이 터진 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가 자, 때 보면은 25년 2월 20일입니다. 2월 20일. 자, 이 이후부터 이제 세력의 평균 단가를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2025년 2월 20일, 자, 이렇게 돼 있죠. 뭐 시간은 보통 8시에 장이 열리니까 8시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이 지점 이후로, 자, 좀 크게 보시면은 이 지점 이후로 세력의 평균 단가가 이렇게 그어지죠. 그래서 요렇게 지지를 받고 이 세력들이 깨는 거죠. 평균값을 깼다가 다시 올리죠. 여기서도 지지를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지지를 받고 여기서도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타점을 잡을 때 굉장히 좋겠죠. 근데 이거는 이 기준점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거는 검색으로 되는 게 아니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는 종목을 대상으로 이렇게 타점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현대로템 한번 볼까요? 현대로템도 거래량이, 상승 거래량이 여기서 이거는 하락 거래량이죠. 음봉이니까. 상승 거래량은 여기서 최고 많이 터졌죠. 가장 최근에. 여기가 몇 월 며칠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자, 2025년 2월 6일이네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 2025년 2월 6일, 자, 6일로 바꾸고 확인 누르면은, 자, 이 지점부터 단가가 이제 갱신이 되죠. 자, 세력의 평균 단가가 계산이 되고, 자, 지지를 받는 곳 보겠습니다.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죠. 자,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갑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타점을 잡아낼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한 개만 더 볼까요? 한 개 뭐를 두산 에너빌리티 한번 볼까요?
가장 최근에 최고의 거래량 여기 터졌죠. 여기 이 부분이 6월 14일이네요. 25년. 그러면은 6월 14일로 14로 바꾸고 확인. 자, 누르면은 자, 평균 단가 밑에서 저항을 받고 떨어지고 저항을 받고 떨어지고 하다가 여기서 돌파를 하죠. 여기서는 저항선으로 작용을 했다는 겁니다. 요 선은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고 이렇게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AVWAP 잘 활용하시면은 요거는 종목을 검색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을 어느 타점에 들어가면 좋을지 이렇게 기준이 되는 기준봉을 근거로 평균 단가를 계산하는 겁니다. 자, 이제 프로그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시스템 트레이딩 6109 ES language로 갑니다. Language로 왔습니다. 자, 요 트레이딩 뷰에 있는 수식을 이렇게 변환을 한 겁니다. 트레이딩 뷰에 있는 AVWAP을 변환을 이렇게 했습니다. 자, 뭐 이걸 뭐 다른 데서는 돈을 받고 판다고 하는데 이 트레이딩 뷰에 있는 수식을 이거 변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뭐 그 돈을 받고 파시는 분도 계시고 뭐 한데 저는 뭐 우리 멤버 게시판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바로 밑에 아이콘 있죠. 새로 만들기 컨트롤 N, 컨트롤 N 누르시면 됩니다. 이 아이콘을 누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표 선택하시고, 자, Anchored VWAP 이렇게 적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어 주시든지 안 그러면 AVWAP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AVWAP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빈 공간이 생기죠. 여기다가 이 수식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자, 수식을 넣고 우클릭 하시고 검증 누르시면은 검증이 완료됐다고 나와야 정상으로 저장이 됩니다. 검증이 완료됐다고 나오죠. 자, 이렇게 되고 자, 차트로, 자, 전략 실행 차트에서 전략 실행 차트 여기 있죠. 이걸 실행하시면 됩니다. 실행하시고 한 개 실행해 볼 거예요. 하시면은 이 500봉, 뭐 1000봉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500봉, 1봉, 수정주가, 최종 이렇게 하시고, 차트는 Y축은 뭐 이거는 필요 없고, 자, 전략 실행 차트 실행하시고 선택에 1000봉 정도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죠. 그러면 이런 창이 나오죠. 창에서 자, 이동평균선을 없애고, 자, 조금 전에 저장했던 Anchored VWAP, Anchored VWAP, 자, Anchored VWAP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더블 클릭하시면은 요렇게 나오죠. 자, 요렇게 나옵니다. 한국항공우주. 자, 본인이 생각하기에 뭐 최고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 여기죠. 여기에 이걸 기준으로 하겠다. 기준으로 하겠다 하시면은 여기에 클릭을 하시면은 밑에 날짜가 나오죠. 여기 밑에 날짜가 나오죠. 2025년 2월 20일. 그러면은 요 위에 Anchored VWAP을 더블 클릭하시고 2025년 2월 20일 8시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 누르시면은 이 시점부터 평균 단가가 계산이 되죠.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로템을 했을 경우에 여기죠. 여기가 2월 6일. 자, 2월 6일, 2월 6일. 자, 2월 6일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자, 여기부터 계산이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뭐 삼성전자 한번 볼까요? SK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SK하이닉스도 가장 최근에, 자, 어디서부터 자, 상승하기 시작한 때가 여기 이 정도 되겠네요. 제일 높은 거래량이니까 25년 1월 24일. 자, 25년 1월 24일. 자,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계산이 되고 이렇게 돌파를 할 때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지지저항을 보실 수가 있죠. 돌파를 해놓고 지지를 받는다. 여기서는 지지를 못 받죠. 자, 여기서는 하락을 해버리죠. 지지를 못 받지만 여기서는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된다는 거. 자, 여기서 Y축은 가격으로 하시면 됩니다. 가격으로 하시면 되고, 자, 오늘은 시장의 진짜 기준점을 찾아라. Anchored VWAP, AVWAP이라고도 합니다. 의미 있는 사건 이후 평균 단가를 시각적으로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구독자님께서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 변환하는데 좀 고생했습니다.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힘듭니다. 이렇게 변환하는 게. 자, 여러분 잘 활용하셔가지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장의 진짜 기준점을 찾는 Anchored VWAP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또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주도 성투하시고 저는 주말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